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민수기 15장 32절로 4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어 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고 왔죠. 그러나 모세도 아론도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묻기로 하고 이 사람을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몰랐을까요? 모세 자신이 받은 율법에는 어떻게 나와 있나요? 출애굽기 20장에서 모세는 십계명을 받는데요. 거기에는 안식일에 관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에 관한 언급은 출애굽기 23장에 한 번 더 나오고 또 31장에 가면 하나님이 회막에 관한 계시를 보여주신 후 또 한 번 안식일 계명에 대해 언급하시는데요. 이때 비로소 안식일을 범하는 자에 대한 형벌의 내용이 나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모세는 성막을 본격적으로 건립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전달하죠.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이뿐만이 아닙니다. 안식일에 관한 계명은 레위기에도 한 번 더 등장하는데요. 율법의 그 어떤 조항도 안식일에 관한 것만큼 이렇게 자주 반복하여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안식일에 관해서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등장하여 그 중요성을 상기시키죠. 그러니 모세가 안식일을 범한 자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망설이는 이유는 있죠. 지금까지 율법을 반포한 후 안식일을 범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형을 집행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율법에 이른 대로 이 사람을 정말 죽여야 하는지 망설이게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형 집행을 잠시 미루고 하나님께 물으러 나아갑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율법이 지시하신 대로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해 회중들에게 전달되자 온 회중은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범한 자의 형벌에 대한 이야기가 왜 갑자기 이곳에 위치하고 있는 걸까요? 이 사건은 하나의 예로서 등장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어떤 예일까요? 바로 앞에서 말씀하셨던 고의로 지은 죄에 대한 예로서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앞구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부지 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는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용서함을 받을 수 있지만 고의로 죄를 범하면 그것은 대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지금 안식일을 범한 경우가 그런 경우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세는 안식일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강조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고 그 형벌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는데 그는 안식일을 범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안식일을 범한 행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 것에 대한 형벌을 받은 것이죠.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옷단에 매다는 술에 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도 앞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말씀이 아닙니다. 더 이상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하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옷단 귀라는 것은 옷단의 네 귀퉁이를 말하고 술이라는 것은 본래 머리카락을 뜻하는데 머리카락처럼 길게 따서 늘어뜨린 장식을 말합니다. 보통 이 옷단의 술은 8개의 줄과 5개의 매듭으로 이루어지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뜻으로 이것을 만들라고 하셨을까요? 39절입니다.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일종의 기억장치죠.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기억하고 그것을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는 안식일을 범하는 것과 같은 방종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는 하나의 방법인 것이죠. 옷단 귀의 술을 히브리어로 치치트라고 부르는데요. 본래의 뜻은 머리카락이지만 유대인들은 치치트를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치치트라는 단어를 숫자로 풀어보면 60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히브리어 자음은 고유한 숫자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치치트를 만들 때 사용하는 8개의 줄과 5개의 매듭의 숫자 13을 합하면 총 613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는 율법의 계명의 숫자와 같죠. 율법은 613개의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옷단 귀의 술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계명을 떠올리게 되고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상기하게 되는 것이죠.
한때 WWJD라는 글자를 새겨서 만든 팔찌를 차고 다녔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글자는 What would Jesus do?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문장의 약자입니다. 항상 팔에 차고 다니면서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떠올리자는 것이죠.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치열한 삶의 방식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신약시대에 와서 오늘 묵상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즉 안식일과 옷단 귀의 술은 예수님께 비판받은 것들 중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좀 더 엄격하게 지키고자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한 숱한 목록들을 작성했죠. 그 중에는 예수님이 범하신 것들도 있었습니다. 병자를 고치는 행위, 병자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한 행위, 밀 이삭을 잘라 먹은 행위 등이 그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이 엄격하게 대해서 비판하시면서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일은 정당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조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죠. 또 옷단에 술을 다는 문제에 있어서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이 일부러 이 옷단술을 길게 매달므로 자신들이 이렇게 거룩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보이고 다니는 것을 외식하는 것이라 지적하셨습니다. 옷단술은 스스로 율법을 생각하며 잘 지키라고 있는 것이지 나의 거룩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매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면서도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혹 나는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애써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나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잊지 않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부지 중에 지은 죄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 하더라도 일부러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범하는 일은 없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것이 생각나면 즉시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는 세상으로 많이 열려 있어서 매우 자주 말씀을 떠올리지 못합니다. 우리의 무지를 용서하여 주시고 늘 말씀을 떠올릴 수 있도록 매일 말씀 묵상에 게으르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